익산시민 창조스쿨은 시민들의 상상력 넘치는 아이디어를 시민, 또 시민단체, 행정, 시의가 함께하면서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만들어보는 민관 협력 프로그램입니다.
2017년 5월 25일부터 7월 20일까지 익산시가 주최하고 익산희망연대가 주관하는 시민창조스쿨. 시민이 만드는 우리 마을, 우리 익산, 모이고 떠들고 꿈꾸다 라는 주제로 시민, 시의원, 공무원, 토론 촉진자 등 총 7팀, 약 80여 명이 모여 익산 유스호스텔과 모현도서관에서 개최되었다. 시민창조스쿨은 내가 살고 있는 마을과 익산을 보다 살만한 곳으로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를 가진 시민들이 참여해 시의원, 공무원 등과 함께 팀을 이뤄 약 2달간 연구하고 토론하며 완성도 높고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어 시민들 앞에서 발표하는 프로그램이다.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통해 시민들 스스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한다. 이를 통해 도시 발전의 주체인 시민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우수한 정책을 발굴하며 시민이 주체가 되어 우리 마을과 우리 익산을 더 좋은 곳으로, 보다 살만한 곳으로 만드는 데 그 목적이 있는 프로그램이다.
올해 7팀에서 제안하신 사업에 대해서도 저희가 실현을 위해서 좀 더 예산 반영 등 우리 시의회 의장님 계십니다마는 함께 시의회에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시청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검토하고 해가지고 이것이 시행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17년도 익산시민아카데미 제7회 익산시민 창조스쿨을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한 팀 중 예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7개 팀이 처음 자리를 함께했다. 처음 본선에 진출한 팀과 전년도 한 번 프로젝트를 경험해본 팀 등 다양한 주제를 가진 팀들이 각자 팀명을 만들고 본격적인 프로젝트를 만들기 전 큰 밑그림을 그리는 날이다.
우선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아이디어를 모집받고 서류 심사를 통해서 그중에 top 10, 10명의 10팀을 뽑아요. 10팀을 뽑아서 이제 많은 청중 평가단들 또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이런 건 지원할 수 있겠어. 그중에 5팀을 뽑아서 이제 실행 지원금을 줘서
수원 살롱시소 박진현 대표를 초빙해 수원시민 창안대회 살롱시소의 도전 스토리 강연을 들으며 프로젝트 만들기에 첫 발을 내딛는다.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왔다, 어떤 각오를 가지고 왔다, 또는 오늘 하루 지내면서 특별한 일이 있어서 다른 팀원들과 공유하고 싶은 게 있다 하신 것들을 하나의 키워드로 적어서.
계획과 목표가 정해진 이들에게 머뭇거릴 시간은 없다. 현황 분석 워크샵을 통해 수원 분석, 자원 찾기, 월드카페로 아이디어 날개 달기 등 전문가 못지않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한다. 그리고 바쁜 시간을 내어 선진지를 견학하고 그들의 프로젝트를 통해 장단점을 파악해 팀원과 공유함으로써 그들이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의 완성도를 더해간다.
불어가지고 바람개비가 잘 돌아가더라고요.
아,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분들 한 번씩만 오시기만 해도 거의 지금 60명, 70명이
공무원 3분
여행기 팀입니다.
아는 게 없어서 좀 그런 생각도 해서
그래서 이제 시민들한테 알리고 그거에
고대 도시라고 한다면은
시민과 함께하는 프로젝트답게 팀별 주민 설문조사 결과를 공유하고 최종 발표에 앞서 프로젝트 중간 발표를 통해 그들이 놓칠 수 있는 중요 포인트는 각 분야 전문가들의 컨설팅을 통해 보완해가면서 최종 사업 계획을 수립해 나간다.
주변에 자전거 대여소도 없고
만들려면 먼저 환경을 먼저 좀 정비를 해야 돼서 그 안에 있는 공간이 좀 더 깔끔해 보일 수 있게.
아까 죽녹원 잠깐 얘기했는데 죽녹원에 비해서 뭐 좋은 점이 뭡니까? 예를 들면 면적이 어느 정도 됐고 수종이 어느 정도 되고
이게 이제 하나의 그 두 가지 테마를 어떻게 연결해서 만들어낼 것인가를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럼 지금부터 시민이 만드는 우리 마을, 우리 익산 제7회 익산시민 창조스쿨 프로젝트 발표대회를 여기 모이신 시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익산시의 환경 문제를 공유하고 해결 방안을 시민들께 제안하고자 이 사업들이 진행되어 이 10년 뒤에 익산은 녹색도시, 생태도시.
숨가쁘게 달려온 60여일간의 시간, 각 팀의 부단한 노력 끝에 완성되어진 최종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시간이다. 첫 번째 팀을 시작으로 정해진 7분의 시간 동안 각자 준비한 프로젝트를 차분히 발표한다.
시민 및 관광객이 찾아와.
익산이 문화유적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후에 무엇을 했는지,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고도 익산의 정체성이 확보될 수 있고 전통문화 개성에.
익산시가 주최하고 익산희망연대 시민단체가 멍석을 깔고 시민과 시의원, 공무원으로 구성되어진 2017년 희망연대 시민창조스쿨. 내가 살고 있는 마을과 익산을 보다 살만한 곳으로 만들기 위하여 나 그리고 우리가 모여 고민하고 토론하여 그 결과물을 통해 대안을 제시하고 이를 행정에 반영하고 실천하는 모습에서 지자체 행정의 참 모습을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다. 1등과 꼴찌가 아닌 각 팀의 프로젝트 안에는 지역을 변화시킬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 있다. 그래서 내년 아닌 그 이후로도 시민창조스쿨이 기대되는 이유이다.